네가 먹은 거야.
안 매워. 맛있지?
이거 먹어볼게.
그렇지, 하나 잡고.
고소해.
이거 봐봐.
먼저 와 있었어?
응. 들어가서 먹자. 에이? 아니, 이건 찍지 마.
여러분, 지금 이슈 사항이 생겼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캐리어에 넣어놔가지고 보안 검색대에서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찾으러 가야 됩니다. 보조 배터리 찾았습니다.
이것 봐. 하고 싶어.
사고 싶어?
아, 은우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아빠, 은우가 좋아하는 거.
선물로.
탑승 대기 중.
우와.
애들 신났다. 이야.
아니, 이제 많이 커가지고.
1인분 한다. 좋아, 좋아요. 맛있는 거 나오네. 은우야, 은우야, 내 밤 자고 다시 한국 갈 거야.
한국?
우리 재밌게 놀다 가자.
한국 가.
이거를 정으로 해야 된다.
이쪽으로 이렇게. 해봐. 아니, 딱 놔야지.
어? 코코 크러쉬?
저 반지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무료. 그게 다랬다. 무료의 끝판왕 중령.
무료는 많은데 못 사.
능력이 안 돼. <laughs> Oh yeah. 가자.
호텔 여기 안에 있어?
어.
호텔이 여기 안에 있어?
아니, 우리 차.
같은데.
저리 가.
나 여기에 올라가 봐도 돼?
어, 올라가 보자.
냉장고는 없어? 나 아까 여기 갔다.
냉장고?
어, 저기 고기다.
응.
문을 닫아야겠네.
닫았어.
에어컨
냉장고다.
틀어졌다.
틀어져 있어?
응.
와, 콜라다.
어디? 냉장고에?
아니, 이것도 왜 뜨거운 사람?
네.
你好。
이야.
你是吃饱了吗？ 상해는 몇 번째예요?
두 번,
두 번째. 언제 오고?
한 십몇 년 전 한 번 오고, 저는 뭐 황산까지 갔다 왔어.
하면 완전 저기 번화가던데?
완전 왼쪽이 번화가였어. 왼쪽으로 나가자.
할머니가 줬어.
길거리는 담배 냄새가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대륙. 오, 여기도 뭐가 있고.
包子，有饺子，饺子，中午都吃饺子，面条，然后炒菜。
없대.
아니야, 엄마 지금 고르고 있어. 토마토 계란 볶음밥.
부담 똑같다. 지금 여기가 상인데요?
어.
응, 응.
상에 갈 필요가 없다고 왜?
식후엔 커피가 빠질 수 없지, 그치? 이 없냐? 뭐가 있어?
어, 패드가 있어.
우와.
이거 맞아, 강우야.
나도 하츄핑.
이거 맞아. 응.
<laughs> 전기차인가 봐.
아니, 언니가 비켜봐 줘.
줄 봐라, 줄. 산리오 기프트 게이트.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라부부 때문에. 우와. 사람이 사람.
엄마 거기 있어?
너무 많다.
엄마 안 보여?
엄마? 엄마 유니클로 앞으로 온대. 와, 오늘 월요일인데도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엄청 많네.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은우야, 거기 말고 여기다. 엄마가 해볼게, 은우야. 기다려.
<laughs> 한 번 더 해봐.
이거 들고 있어봐.
됐어. 눌러.
우와!
아.
내꺼, 내꺼, 내꺼.
야! 가자!
우와!
아! 이다. 서야, 이거 포차코야?
맞아. 오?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야. 아이.
이거?
아니, 저거 줄게.
아니, 이거 팔에 내가 걸려있어. 은혜야, 기다려. 아빠가 해줄게. 아니야. 아, 조현아. 12,000원 날려, 그럼. 오, 뽑았다.
어?
오, 뽑았다.
뭐야? 오, 귀여운 거야.
와, 강아지 뽑았다.
잡아?
어, 잡아봐.
아니, 이렇게 해서 한 방에서 머리통.
와.
잘해야 돼. 떨어뜨려서 얘를 굴러서 오게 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집게가 약해.
앉아도 돼. 어, 귀엽다. 하나, 둘, 셋. 오늘 여기 봐.
우리 화웨이 가볼까? 화웨이 가볼까? 화웨이? 이게 두 번 아예 노트북이 두 번 접히네. 이거 봐. 야, 이게 접히는 거야. 이게 폴더블이야. 와. 해봐. 접어봐. 이렇게 접어봐. 안으로 접어봐. 어. 접어봐. 와, 대박. 화웨이가 잘하네. 어. 이거 봐. 우와.
고정시켜 놓은 거 아니에요?
우와. 진짜 얇아.
아.
우와.
니거보다 더 얄쌍하다.
얇아.
어.
우와, 진짜 크다, 화면.
아웃 폴딩이네. 그러게요. 나와야 될 텐데. 앞에? 와, 이거 봐. 이것도 엄청 좋네. 이것도 시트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뒷자리도 하고 다.
이야. 엄청 넓네. 이야.
거기도 또 그걸로 하네.
어, 이걸로 하는 거야. 이걸로 다 할 수 있네. 이야. 진짜 중국이 발전이 엄청 많이 했네.
이거 보니까 뭐 맛있는 거 없냐?
네.
우리는 옛날에 이 기름 넣지 않고
어, 걸렸다.
왜?
걸렸어. 사람이 너무 많아. 아, 월요일 맞냐고. 어머니 너무 이쁘네요. 거리가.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취두부 아니야? 취두부?
맞네.
와, 여기서 좀 먹고 가야겠다. 너?
이거 먹어볼게. 이거 손으로.
좋아, 좋아. 네.
네.
이거 뭐야?
그냥 엄마 뒤에 봐. 엄마 뒤에 봐. 엄마 뒤에 봐.
강우야, 아빠 먼저 도전해볼게.
그래, 아빠 먹어. 맛있어. 우리 많이 먹.
부터 도전해.
할머니부터 도전.
그렇지, 하나 잡수고.
맛있진 않네. 옛날 맛이 아니네.
매워 매워?
아니, 안 매워. 매워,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너무 좋아. 우리 거 할아버지가 많이 구워줬어.
나 조그만 거.
먹어, 먹어, 먹어. 옳지.
우와.
나 네 개는 못 먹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날개만 떼줘, 날개만 떼줘.
아니,
자,
오, 시억이는 그냥 씹어.
그렇지.
먹어, 씹어. 고소해.
응, 고소해. 야, 저 사람 너무 많다.
여기 가야 더 멋있네. 이야, 스카이라인이다, 스카이라인. 명아 가봐.
다 같이 찍어.
가자. 상당히 이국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네, 상해가. 야경 보러 오자.
야경 보러. 여기 저 유람선이 있거든.
아빠 지금 17,000보 걸었네. 17,500.
아까 그냥 왔다 갔다 해가지고.
너희들 괜찮나? 어딜 가나 사람이 그냥. 와, 이거.
여기로 가면 오빠?
뽕인데? 초콜릿이야. 선녀들.
这个怎么样？啊，两个还不。
간다고?
자, 또 네, 여기 앉아.
그렇지. 할 때, 그렇지.
아,
맞아.
이 저기서부터 사람 여기 왔는데 다 같이 찍어야지. 아니 그냥 서봐. 아니. 와, 멋있어, 멋있어. 역시 중국. 예.
이게 낫다.
얘들아 여기 봐봐. 그렇게 봐. 오, 지금 딱이야. 됐어, 이거 봐. 얘들아, 이거 봐, 이거 봐. 얘들아 여기 봐봐. 은혜야 이거 봐.
아니 우리 이제 좀 가자.
오빠 여기 봐봐.
강우야, 아빠 몇만 보 걸었는지 봐봐.
여기서 오빠 한 10분 걸리나?
10, 100, 1000만 24,013.
오빠 10분 걸리나? 호텔?
20분.
20분.
금방 간다잉.
20분. 약간 여기
밥 먹으러 가자 얘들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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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복은 아니야.
은우 저거 챙겨야지. 내려가.
엄마 받아.
응, 가자 얘들아.
Rice, noodle, 고구마, 베이컨. 오, 뭐 먹을 거 많다.
오. 얘들아, 밥 먹자.
은우 여기.
성우야, 앞에 봐봐. 아빠 봐봐. 오. 상하이는 키 130 미만 어린이들은 무료 탑승입니다.
오, very good.
가자 가자.
자.
대륙 스케일.
누가 운영한 거야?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서 찍을게요.
여기도 한번 보세요.
앞으로 가세요.
우리 이거 타자, 은우.
은우야, 은우야, 이거 타.
선풍기 켜줄게.
선풍기 틀어줄게.
내려놔봐.
이거 봐봐, 강우야. 그래. 와우. 역시 사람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 봐.
왼쪽이라며 아빠.
우와, 루이비통 축구공이네.
어디? 어디 있어?
저 분수에 빠지고 싶은 사람.
저요.
우리 수아 들어갔다 와.
아니.
멋있는데?
물?
어.
바다?
어.
아니, 그래야 되지. 아니, 안 뜨거워.
<laughs> 수아야, 아니야, 장난이야.
아니.
들어가지 말라고 돼 있어. 가자.
엄마가 끌고 있는 거야?
응.
엄마가? 엄마?
내가 끌고 있는데?
엄마가?
내가.
아빠?
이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여기서 먹자, 오빠.
어.
그치? 너 이 빵 먹고 싶어? 어, 빵 맛있게 보인다. 어.
커피.
시장 안 나오던데.
오빠 이거 차가운 게 아니라 뜨거워.
여기서 전철 한 번에서 갈아타면은 도착.
아들 먹겠다.
와, 진짜 이뻐.
이거 앞으로 좀 와봐. 어, 그 정도, 수아 정도. 강우도. 물 여기다가
나 오빠 옆에 앉고.
3분 남았어. 아, 2분, 2분.
강우야, 많이 먹어. 우리 수아, 은우도 많이 먹어.
제발.
네.
엄마 어쩌면 줘.
잠깐 이거 밥 좀 먹고.
아유.
어마어마한 루이비통 유람선이 도심 한복판에 떴습니다. 사람이 장난 아닙니다.